공학용 계산기 solve 기능 활용해 가지고 미지수 구하는 방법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5분의 3은 20분의 뭐일까요? 이 미지수를 저희가 구해볼게요. solve 기능 활용해 가지고. 자, 우선 분수를 치세요. 5분의 3. 여기서 는 어떻게 입력하죠? 는? 이거 누르시면 안 됩니다. solve 기능 활용하실 때는 알파를 누르세요. 알파 누르시고 여기 는 표시 있죠? 이거 누르세요. 또 분수 표시 만들어 주시고 20 입력해 줍니다. 20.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수가 이 미지수잖아요. 이거를 입력하시려면은 알파를 누르세요. 알파 누르시고 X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Shift 누르고 solve 누르시면 이 값은 이 전에 저장됐던 데이터이기 때문에 무시하시고 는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12.